어, 우리 어, 당직자님들, 어, 시도의원님들 정말 많이 참석해 고맙습니다. 우선 그 서청원 대표님께 양해 말씀드립니다. 저희들 장소가 협소해서 어, 많이 못 모셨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어, 오늘 그 경기도 화성갑 지역구를 가지신 칠선 국회의원이신 서청원 대표님을 예, 영천 방문을 진심으로 어, 당원을 대표해서 환영합니다. 아, 간담회에 앞서서 어, 우리 정희수 의원께서 대표님이 오시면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여 모시라는 말씀을 전해받았습니다. 어, 같이 함께 못함을 굉장히 예, 죄송하게 생각한다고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지역 방문하신 서청원 대표님께서는 정희수 의원님이 의정 활동을 하는데 많은 지원과 성원을 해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변함없이 저희들 지역구 정희수 의원님의 많이 도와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우리 지역을 방문하신 새누리당에서 가장 훌륭하신 서청원 의원님의 인사 말씀과 간담회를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천 제가 온다고 그러니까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일이 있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제가 영천에서 어, 헌병학교를 졸업했거든요. <laughs> 제가 헌병 출신이에요. 음, 그래서 영천 학, 영천에서 교육을 받았는데, 겨울에 교육을 받았는데 어떻게 춥든지 추운 것만 <laughs> 기억이 나고, 그 빠따도 많이 맞았어요. 얼마나 거기 군기가 센지. 음, 어, 그래서 아이고 헌병학교, 나는 헌병학교 안 가는 줄 알았더니 말이지. 그때나 저때나 뭐, 어, 좀 키도 크고, 어, 인물도 곱상해서 그런지 나를 갖다가 헌병학교 근데 훈련 받느라고 혼이 나는데 영천 온다니까 육십오 년대 헌병학교에서 그, 그 훈련 받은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뭐 오후에 이렇게 오시라고 그래서 죄송한데요. 음, 정희수 의원은 뭐 이번에 위원장이 되셔가지고 어, 상임위 열리고 그래서 못 옵니다. 제가 어저께 전화를 통했습니다. 그래서 압니다. 어, 뭐 안 오셔도 저하고는 또 뭐 정치적으로 특별한 인연이 있지 않습니까? 에, 이천칠 년도에 저하고 함께 박근혜 대표를 처음부터 지지했던 의원이니까 감성적으로는 굉장히 가깝게 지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아까 우리 고모님 누가 말씀하셨던가? 아이고 아직도 그대로 있네요. 그런데 어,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하면 이천이 년도에 제가 한나라당 대표 어, 경선하는 거 다 보셨으니까 그 말씀을 하시는데 세월이 많이 흘렀어요. 그렇습니다. 제가 십이 년 전에 한나라당 경선에서 최초의 대표가 된 사람인데 십이 년이 지난 지금 와서 나보고 또 이 대표를 하라니 참 죽을 지경하네요. 고민 많이 했습니다. 번민 많이 했습니다. 칠선입니다. 여야 국회의원 중에서 칠선 저 혼자인데 내가 박근혜 대통령 당선을 하시는데 뭔가 마음을 다 던져서 어, 뭐 그 정성이 조금이라도 먹혔든지 간에 대통령이 되셨으면 저는 그것으로 좋겠습니다. 대신 다음에 나는 뭐 어디 그냥 원로로서 뒤에서 말씀이나 드렸으면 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또 작년 보궐선거에 제 주변에 있는 언론과 선후배들이 당신이 아직 은퇴하긴 이르다. 당신이 한번 보궐선거에 나와라. 마침 최종 공천의 결정은 대통령이 주시는 거 아닙니까? 네, 저에게 공천을 주셔서 제 고향도 아니고 제 외갓집인 화성에서 작년 시월에 재보궐선거에서 당선돼서 와서 보니까 이게 참 큰일 났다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첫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당신이 온몸을 던져서 박근혜 대통령을 만드는데 기여를 했으니까 마지막까지 당신은 대통령이 잘 되도록 뒷받침을 해야 된다. 가만히 보니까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이 어려운 일을 겪어서 잘못되면 그 책임도 정희수 의원과 나와 함께 같이 왜 그런 대통령을 뽑았느냐라고 후세의 얘기도 할 것 같고, 또 제가 마지막 정치 경륜을 다 쏟아서 박근혜 대통령이 잘 되는 것이 여러분이 국민이 잘 되는 길이요 새누리당이 잘 되는 길이기 때문에 오케이, 내가 무거운 짐을 지겠다. 그래서 결정하고 봤더니 저보고 뭐 이래저래 시비가 많아요. 내가 쉬운 일곱밖에 안 됐다고 생각하는데 나보고 뭐 늙었다고 얘기하고 그런 사람도 있고 그러는데 <laughs> 골치 아프더라고요. 그러나 저는 사심이 없습니다. 사심이 없고 모든 것을 박근혜 대통령 지금 이 년 차인데 이 년 삼 년 차에 국가의 잘못된 부분을 확 뜯어고치는데 제가 앞장설 때 대통령은 잘 될 수 있다. 여러분, 제가 좀 덥습니다. 옷 좀 벗어도 될까요? 박근혜 대통령이 세월호 참사 나기 전까지 국민의 지지율은 칠십 퍼센트였습니다. 칠십 퍼센트. 세월호 사건 난 다음에 급전직하가 됐거든요. 사십 퍼센트대로 떨어졌어요. 사십 퍼센트대로. 세월호 사건이 국민에게 준 충격이 큽니다. 제가 이 주 전에 세월호 사건의 피해자들 가족들하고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한 이십 명하고. 안산에 갔습니다. 안산 분향소 옆에 사무실이 있습니다. 가서 제가 세월호 특별법을 국회의원 중에서 제일 먼저 냈기 때문에 이 특별법이 만약에 잘못된 게 있으면 지적해 주시고 추가할 게 있으면 넣어주십시오 라고 법을 가지고 갔는데, 당신들이 다 보고 나서 좀 더 우리끼리 의논해서, 물론 내 법 속에는 보상 또 정신치료센터 만드는 거, 기념비 만드는 거, 공원 만드는 거 다 들어갔습니다. 저도 학자들을 도움을 받아서 그걸 다 만드는 거거든요. 크게 잘못된 게 없어요. 다 보시고 나서 추가로 보완할 게 있으면 자기들이 의논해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대충 내용은 그것을 끝났는데 한 시간쯤 간담회를 가졌는데 마지막에 피해자 그 총무가 되시는 유선생이라는 분이 젊은 사람입니다. 사십 대 후반. 저보고 이런 자료를 하나 주더라고요. 그 자료의 첫 장에는 뭐가 있었느냐 하면 세월호 배 사진과 함께 집안에 쓰는 손망치 있잖아요. 어머니 왜 집에 쓰는 왜 손, 저, 손망치 못 박는 거. 그거로 세월호 창문을 하나 깨서 학생들이 탈출하게 하는 시간이 사십 초. 사 분이면은 열 개를 깬다. 한 사람의 대한민국 해안경찰대든 선론이든 한 사람도 창문을 이만한 창문을 사십 점은 이만한 거 창문을 깨는데 깬 사람이 없어요. 대한민국 국민과 세월호 참사의 피해자 가족들이 화나는 이유는 바로 그런 거거든요. 너희들 최선 다하지 않았다 이거야. 특공대는 어디 가고. 그러면서 저보고 얘기하는 게, 의원님, 의원님 돌아가시면은 사직당국에 얘기해서 세월호 선원들을 법이 최고로 어, 높은 법을 적용해 주십시오. 사형을 시켜달라는 얘기. 다 우리 살인, 우리 애들 다 살인시켰습니다. 이놈들이. 선장뿐만 아니라 선원들이 다 탈출했으니까.
그러면서 나보고 그렇게 극형에 좀 처해달라 라는 부탁을 하더라고요. 이 사람들이 그냥 가만히 두면 일반 선원들은 삼 년 내지 오 년 정도 징역받고 나온대요. 나오면 그 사람들이 갈 데가 어딨냐 이게 또 선박회사에 취업한다 이거지. 선박회사 취업하면은 또 무슨 사건 나면 제이의 세월호 같은 사고가 나고 선원들 도망갈 테니 그렇게 감정이 그렇더라고요. 국민들도 그 테레비를 보고 전부 아직 마음이 많이 안 풀렸던 거예요. 이 대개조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박근혜 대통령 대한민국 국민들이 왜 지지를 했습니까? 그 양반을 신뢰하는 거거든요. 그 양반은 다른 정치인하고 대통령하고 다르게 부정도 안 해잡을 뿐, 또 정말 국가를 위해서 아버지가 제일 도약을 하셨다면 당신은 제이 도약을 통해서 나라를 바로 잡겠다는 것 외에는 그 양반 아무 생각이 없으시고 밤낮 국가만 생각하시는 분 아닙니까? 여러분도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시잖아요. 저 사건이 그냥 완전히 국민들을 패닉 상태로 빠뜨렸고 아직도 어려움을 겪는 거예요. 대통령 어렵습니다. 다시 한번 힘을 드려야 됩니다. 다시 한번 힘을 드려야 돼요. 어디부터? 경북 대구 이 본고장 고향에서부터 아직도 임기가 삼 년 팔 개월이 남은 박 대통령에게 지금 뭐 세월호 사건 때문에 인기가 없다고 그래서 그래 잘못해라고 손가락질하면 안 된다 이거죠. 잘 하도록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힘을 주고 이번 새누리당 대표 경선에서 여러분들 박근혜 대통령이 솔직히 말씀드려서 누구를 신뢰합니까? 몸을 던져서 그 양반 대통령 만들었던 서청원이 난 너 믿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칠선하면서 안 한 게 있습니까? 정무장관서부터 대변인서부터 사무총장의 원내 총무, 대한민국의 요직을 다 해버렸어요. 국회, 정부. 경험이 있어요. 그 경험을 많은 지금 젊은 국회의원이라든가 또 선배들이 서청원 너 그 경험을 가지고 이 어려울 때 안 나서면 안 된다는 거거든요. 저는 괴롭죠, 사실. 저는 괴롭습니다. 이 자리가 마치 회오리 속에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이 대표라는 게 그만큼 어렵습니다. 잘해야 본전도 안 남는 장사가 아니에요. 미쳐도 보통 미치는 장사가 아니라고요. 오케이.
내가 정치를 이제 마감하는 마지막 가는 길에 그거 싫다고 하면은 그건 정치인의 도리가 아니다. 나도 마지막 헌신하고 국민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몸을 던지는 것이 최고 고참의 정치인이 가는 그 길도 아름다운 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오시게 하고 그랬습니다. 지금 정치 여야는 쌈박질 계속하고 있습니다. 고모님. 쌈박질 계속하고 있어요. 되는 노릇이 없어요. 지금. 또 여당이 국정을 좀 조정하고 소통하고 그리고 강력하게 리드해 나가야 되는데 무기력하다고 얘기하거든요. 지금. 무기력하다고 얘기해요. 그걸 서청원이 너 강한 리더십 있지 않느냐? 너는 과거에 야당하고도 타협과 대화, 대화로 모든 걸 끌어갔던 사람이니까 그걸 하라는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정치를 되살려놔야 돼요. 정치를 복원시켜야 됩니다. 새누리당도 뭔가 여당으로서 정치에 관한 중심을 잡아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정치에서 편하게 해줘야 할 의무가 우리한테 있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솔직한 얘기지. 안 그렇습니까, 고모님? 무기력하다고 그런 거 아닙니까? 이번에 총리 후보자 문제 나왔을 때 서청원이가 뭘 했습니까? 당신이 좀 물러갔으면 좋겠다고 얘기 안 했습니까? 저는 그냥 두면은 대통령 인기는 더 추락되고 국민은 더 불신받고 앞으로 칠월 삼십일 재보궐선거에서 새누리당은 쑥대밭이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데 정치 제일 많이 한 사람으로 앞으로 가는 방향이 뻔한데 당신 깊은 성찰을 하고 물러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대통령이 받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말하자면 수직이 아니라 수평적 관계라는 얘기야. 수평적 관계의 모델을 그걸로 보시면 알아요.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을 최고의 고참인 서청원이가 물러가라고 했을 때는 그냥 두, 누구도 말 못해요. 그냥 두면은 전인가 대통령이 그래 서청원이 진정성 가지고 저 친구 사심 없어. 그래 국민의 여론의 칠십 퍼센트가 국민 여론의 칠십 퍼센트가 그만두라고 그러는데 구 퍼센트만 지지하는데 그걸 계속 고, 고, 고 강행, 강행해버리면 국장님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 솔직한 얘기지. 그게 서청원이가 앞으로 대표가 되면 리더십을 가지고 해야 할 일이라는 걸 여러분은 아셔야 됩니다.
저는 뭐 정치적으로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많이 겪었지만은 서청원이는 대한민국에 땅 한 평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새누리당도 부자 정당, 부자만 감싸는 정당으로 국민들이 인식해서는 앞으로 영남권은 몰라도 이번 선거에 봐도 충청동도 다 졌어요. 어머니, 안 그래요? 강원도도 졌어요. 서울 무참하게 졌어요. 웰빙 정당 벗어나야 되고 젊은이들, 젊은이들에게 일자리 만들어주고 그들이 과연 국가 미래에 대해서 무엇을 생각하고 그러는지 저는 오늘 처음으로 청와대의 청년 담당 비서관을 하나 신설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대통령도 좀 수시로 젊은이들이 지금 이 시대에 뭐를 원하고 이점에 이점에 무엇을 해야 될까? 제일 중요한 게 일자리 문제 아닙니까? 어머니, 아드님, 딸들 일자리 문제 아니에요. 음. 그런 문제를 일주일에 한 번씩 담당 비서관이 다 만나서 보고하고 그렇게 해서 청년들에게 우리 당도 희망을 보, 보여줘야 되거든요. 제가 할 일이 너무 많아서요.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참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고민 많이 했는데 해야 되겠다는 얘기고요. 또 정홍원 총리를 다시 유임시켰습니다. 유임시켰는데요. 이거는 대통령이 어쩔 수 없다. 음. 다시 총리를 임명해서 뭐 또 제보 받아가지고 트집 잡고 그러면 장기적으로 국정의 공백이 생기니까 지난번 세월호 참사의 책임은 있지만 한 이 개월 동안 참사에 과연 깊이 반성하고 알고 대책을 세워야 할 사람이 제일 잘 아는 그래도 정홍원 총리가 아니냐. 그러니까 당신이 유임해서 사건을 다 잘 아니까 한 분 더 해달라는 뜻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장관들 임명 동의 받으려고 청문회 내고 그랬는데 다시 총리 임명하고 그러면 어마어마한 시간이 그냥 가면은 참 피해는 국민에게 가고 국정 공백 상태가 빠지기 때문에 아주 고육책으로 오늘 유임시킨 것으로 봐야 됩니다. 한 가지 다행스러운 것은 인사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청와대 인사수석을 실을 두어서 인사가 이제 이렇게 난맥상에 빠지지 않도록 하는, 그리고 인사위원장이 지금까지는 비서실장이거든요. 비서실장은 누굽니까? 대통령이 가장 믿고 맡기고 소통할 수 있는 자리가 비서실장인데, 뭐 인사 잘못하면 전부 대통령, 대처, 비서실장, 비서실장, 대통령한테 직격탄이 날아가니까 제가 시스템 바꿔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시스템 바꿨습니다. 인사수석 만들었는데 이제 여기서 저희 청와대나 이런 데서 할 수 있는 거는요. 자, 서청원 그러면 뭐 전과, 뭐 투기한 거 이런 거 다 나올 수 있습니다. 그 걸러낼 수 있어요. 그런데 뭐 교회 가서 간증한 거, 교수들이 말이 논문 표절한 것까지 청와대에서 검증 못해요. 그거는. 이제 서청원이 만약에 총리 됐다 그러면 서청원이 하고 좀 저거 한 사람 전부 제보를 하거든. 제보. 어, 문창극이도 제보하는 거예요. 제보. 아니 교수들도 전부 라이벌이 많아요. 잘 나가는 건 못 보는 사람이 있거든. 제보해 주는 거야. 저 논문 표절한 거. 청와대에서 논문 표절한 거 가지고 어떻게 아냐고요. 음. 그 저 한번 인사 아, 그 시스템 꼭 어떻게 하는가 봤더니 백지 한 이백 문항이 있어요. 당신 해외 갈 때 골프채를 갖고 갔느냐, 부동산 투자를 했느냐, 어? 뭐 전과는 얼마냐, 당신이 알고 있는 거 다 써라는 얘기야. 다 이백 개 항인데, 아, 그 괜찮아서 다 보고 또 뭐 탈세했느냐, 횡령했느냐, 음, 전과했느냐 그런 건 다 나오는데 안 나오는 게 많지요. 누가 뭐 저기 어디서 남자 하나 뭐 여자 하나 낳아서 어디다 두었는지 그거 모른단 말이야. 거짓말 시킨 걸. 어? 그렇잖아요. 그걸 어떻게 해. 그런 거는 제보해서 검찰총장처럼 남들이 제보해가지고 그런 문제가 터지는데 그런 것까지는 못한단 말이에요. 어려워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장관도 웬만한 사람 안 하려고 그러고 총리 무슨 뭐 시집간 딸 뭐 뭐 별거까지 다 사돈의 팔초까지 뒤지니 안 하려고 그러죠. 안 하려고요. 이번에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는데 제가 이제 끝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재미난 말씀 하나 올리고 갈게요. 서경덕 선생이라고 조선시대 유명한 학자 있어요. 화담. 황진이가 꼬셨는데도 안 넘어갔어. 어, 황진이가 꼬셔도 안 넘어간 사람이 그 서경덕이라고 있어요. 저 화담 선생이라고 유명하잖아요. 그분이 조선시대 성종 때 분인데 학자신데 시를 남겼어요. 지금 어머니들 여기도 딱 서경덕 찍고 탄노가 찍으면 그 양반 시가 딱 나와요. 시의 첫 구절이 뭔지 아십니까? 마음아, 마음아, 너는 어찌 늘 젊어 있느냐. 내 몸은 늙는데 너도 마음도 나처럼 늙어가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게 시조의 첫 대목이에요. 근데 그 양반이 몇 살에 돌아가셨냐면은 쉰여덟에 돌아가셨어. 조선시대에는 오십 대 중반만 되면은 노인의 취급을 했거든요. 오십 대 중반 나오라고 그래. 지금 어린애들이지 뭐 솔직한 얘기지. 그렇잖아요. 지금은 세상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음, 어, 얼마나 건강 우리가 좋은 저 뭐 저 저 음식 먹고 어, 살찐다고 말이지. 이제 고기는 안 먹고 야채만 먹고 뭐 병원도 다니고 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세상이 됐어요. 조선시대에는 오십 대 중반에 장가 가면은 선비 친구가 편지를 보냅니다. 이 친구야, 오십 대 중반에 네가 왜 장가를 가느냐. 어? 조선시대엔 그랬는데 지금은 이십일 세기예요. 서청원이 나이가 몇 살이냐고 그래서 쉰일곱이라고 그랬더니 웃잖아요. 그 저는 일팔은 팔, 어, 저, 저, 칠팔이 오십육, 반올림에서 오십일곱이에요. 여기 육십 대 되신 어머니는 자기 나이에 영 점 팔 곱하라니까 현대 나이에 육팔이 사십팔로 생각하셔야 돼. 칠십 살이면 칠팔이 오십육, 팔십이면 팔팔이 육십사. 사실 그래요. 아, 서청원이가 가장 다선이지만 이번 선거대책위원장에서 가장 열정적인 사람이에요. 저는 열정과 의리 빼면 시체입니다. 저는. 그러니까 나오죠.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어머니들 집에 나오실 때 열 살은 집에 두고 다니십시오. 열 살은 핸드백에 넣든 <laughs> 핸드백에 넣든 집에다가 냉장고에 집어넣든 집어넣고 어? 다니고 우리 고모님도 아이고 <laughs> 고모님도 염색하시면 오 년 젊어지시고 당에 오셔서 정희수 위원장 방에 오셔가지고 고문 노릇 하지 마시고 여기 여성 우리 간부님들이 많이 계신데 저녁에 야 우리 여성 간부들 오늘 회의하고 저녁 내가 사, 살게. 그리고 또 노래방도 가시고 젊게 사셔야 된다고요. 네, 그러시죠? <laughs> 그래서 오늘, 오늘 이제 여기 오셨으니까 뭐 딱딱한 얘기보다도 또 그런 말씀도 괜찮지 않습니까? 집에 나오실 때 열 살은 핸드백에다 딱 집어넣고 나오시라.
저 뭐 그래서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지만 아직도 열정적으로 사고하고 꿈과 열정적으로 움직이면 되는 것이지 뭐 나이 먹었다고 뭐라 그러면 되나요? 안 되죠. <laughs> 하여간 지금 음, 박근혜 대통령 참 어려우신데 우리 경북 대구에서부터 다시 한번 힘을 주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저도 힘을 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힘을 드리기 위해서. 음, 힘 드리고 정치의 모든 부분은 서청원이 가지고 여의도 정치는 끌어안고 여의도 정치는 내가 끌어안고 대화하고 힘들어도 그 대통령 정치에 관한 한 좀 편하게 해드리고 민생 문제, 외교, 국방 이런 부분에 좀 치중하시도록 그걸 내가 경험을 다 쏟아놓겠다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어요? 믿어도 되나요? <laughs> 믿어도 되나요? <laughs> 영천은 내가 헌병학교 나온 데 거기에 믿어도 되죠? 우리 정희수 위원장이 또 뭐 나하고 가까우니까 안 도와줘봐라 그냥. <laughs> 고맙습니다. 늦, 늦게 오셨죠? 우리 젊은 엄마도 오셨네. 엄마인가 처녀인가 모르겠는데 아주 젊으시네. 예. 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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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예. 늦게 오셨죠? 예. 예, 고맙습니다. 정말 여러분 정희수 위원장은 인격자입니다. 인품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위원장 잘 모시고 계시다는 얘기를 제가 하겠습니다. 아주 인품 좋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국회의원 중에서 그만큼 인품 있는 사람 많지 않은데 에, 저는 정말로 우리 당의 귀중한 인재요. 어, 제가 앞으로도 귀하게 에, 그 정희수 위원장 같이 일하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면 받겠습니다. 에, 제가 이것으로 어, 인사말 맺겠습니다. 고맙습니다.